牛若同様、全国でごほんの指に入るエース。
이름 보쿠토 코타로, 키 백팔십육, 몸무게 칠십팔 점 삼 킬로그램. 좋아하는 음식은 불고기라고 합니다. 중학교 시절 아카아시가 보쿠토의 플레이를 보고 그저 스타라 생각할 정도로 화려한 과거를 갖고 있지만 너무 활발하고 열정적인 탓에 중학교 시절 동료들과 런닝을 하던 중 혼자 남겨지는 아픔이 있습니다. 그러나 보쿠토는 아무렇지 않는 듯 다시 자신의 갈 길을 가죠. 전국에서 사쿠사, 우시지마, 키류, 아란과 함께 당당히 보쿠토란 이름을 올리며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스파이커로 묘사됩니다. 보쿠토가 세 손가락 안에 들지 못하는 이유는 기복이 있기 때문인데, 의욕적으로 때린 스파이크가 아웃되거나 블로킹 당하면 풀이 죽어 일정 시간 동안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이죠.
赤石、今日はもう俺にあげんな。
또한 그 외에도 아카아시가 나열 가능한 약점이 최소 서른일곱 개나 되는 것을 보면 그에 대한 평가가 아슬아슬하게 세 손가락 안에 못 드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こいつ全国でごほんの指に入るくらいのスパイカーだから練習になると思うよ。
さんぼんの指にはギリギリ入れないですかね。
どんまい。
落とすくらいならあげないでください。
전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스파이커답게 실력이 뛰어납니다. 스파이크의 파워나 코스 면에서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주며 그 외에 리바운드나 페인트를 잘 구사하는 등 기술도 뛰어난 편입니다.
一本止めてみせろ。
또한 전반적인 배구 지식도 뛰어나서 코칭에도 일가견이 있는데 학습 도중 제삼 체육관에서 두 괴물을 키워내기도 했습니다. 더욱 뛰어난 점으로 전국대회 중 무지나지 카전을 통해 최소 서른일곱 개의 약점과 컨디션 난조를 해결하며 정말 본인의 말대로 한 손가락 안에 드는 스파이커가 돼버린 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レフトレフト。
전국대회 키류를 이긴 시점에서 보쿠토를 제외한 전국 다섯 손가락 에이스가 모두 탈락했기 때문에 후쿠로다니의 전국대회 우승 flag가 아닌가 하는 추측도 있습니다만 결승에서 패배. 성격은 밝고 활발하고 활기차고 명랑하고 뛰어나고 여러 사람과 잘 지냅니다. 특히 쿠로오와 친하며 아카아시는 말할 것도 없죠. 히나타를 내 수제자라고 부르는 등 사람 자체가 좋은 편입니다.
打てない。ひゃくきゅうじゅっセンチのブロックかけるさんまいだぞ。しかもあんな打ちづらいトス。よく打った。俺は感動した。